2021-2022 V리그가 올스타 브레이크를 지나 봄배구를 향한 막판 스퍼트에 돌입했습니다. 남자부에선 그동안 부상으로 자리를 비웠던 선수들이 하나둘 복귀해 팀 전력에 힘을 보태는 한편 여자부 현대건설은 역대 최초 9할 승률 우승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여자부 처음으로 준 플레이오프가 성사될지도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오늘 주간 토크에서는 이제 남은 5, 6라운드를 바탕으로 봄배구 향방을 전망해봅니다. 자, 먼저 남자부 이야기부터 해볼 텐데요. 이 남자부에서는 유독 부상 선수가 많았습니다. 이 선수들이 어떤 컨디션으로 어떤 타이밍에 복귀하느냐에 따라서 이 봄배구 향방이 달라질 듯 싶습니다.
네, 한 시즌을 치르면서 가장 큰 변수 중에 하나가 선수들의 부상이거든요.
예.
네, 3라운드부터 주축 선수들의 부상이 나왔는데 최근에 이제 부상 선수들의 복귀가 이어지고 있죠. 레오 선수가 정말 괴물 같은 회복력으로 19일 만에 복귀를 하면서 4라운드 복귀를 하면서 힘을 보태주고 있고요. 최근에 대한항공의 한 선수 세터가 새끼손가락 부상이 있었지만 선발 출전은 아니지만 교체돼서 들어와서 괜찮은 그 정상적인 컨디션을 보여줬고요. 또 삼성화재의 정성규 선수와 안우재 선수가 발목 부상이 있었는데 오늘 경기에서 원포인트 서버와 원포인트 블로커로 들어오면서 괜찮은 컨디션을 보여줬고요. 다만 KB손해보험의 김종호 선수와 김홍정 선수가 그 발목과 종아리 부상을 당했는데 이 선수들이 아직 복귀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김홍정 선수는 앞으로 한 경기, 두 경기 이내에 복귀가 예상이 되고요. 김종호 선수는 아직은 점프가 완전치가 않다고 해요. 5라운드 후반이나 6라운드 때 합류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예. 자, 공교롭게도 올스타 브레이크를 전후로 해서 순위 경쟁을 하는 팀들이 연달아서 리턴 매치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이 세 경기가 일단은 어떻게 펼쳐졌는지 화면으로 보셨을 텐데 휴식이 경기력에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올 시즌 4라운드 마지막 경기에 붙었던 팀들이 5라운드의 첫 경기에 붙는 리턴 매치가 6개 팀이 있었어요.
바로 붙었죠.
네, 그 결과는 현대캐피탈은 우리카드를 상대로 2승을 거두면서 연승을 달렸고요.
예.
대한항공과 KB손해보험은 1승 1패, 한국전력과 OK금융그룹도 1승 1패로 설욕전에 성공했어요.
그렇습니다.
다만 우리카드가 그 리턴 매치에서 연패를 당하면서 지금 연패 중에 있는데 분위기 전환이 시급한 우리카드입니다.
예.
이선규 위원께서는 5라운드 시작을 열어주시기도 하셨는데 사실 이제 5라운드와 6라운드 딱 이제 2라운드 남아 있잖아요.
네. 네.
현실적인 봄배구를 위해서는 어느 정도 성적을 내야 될까요?
네, 역시 제가 현장에서도 가서도 그 각 팀 감독들에게 물어봤어요. 1, 2위 팀 대한항공과 KB손해보험은 5할 승률을 거두면 봄배구가 가능하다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오, 예.
그 중위권 팀들은 라운드마다 4승 2패를 거둬야 봄배구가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야. 예. 예측하시는 부분들이 아마 시청자분들이 느끼시는 부분과도 일맥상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더욱 치열해지는 남자부 5라운드와 6라운드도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자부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여자부는 남자부와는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현대건설의 역대급 독주가 이어지면서 봄배구 한 자리는 뭐 사실상 정해졌다라고 봐야 될까요?
무섭죠?
<laughs>
지금 뭐 현대건설은 봄배구의 한 장이라기보다는 정말 제가 성급할 정도로 얘기를 한다면은 지금 이 시점에서 정규리그 우승을 못한다는 게 더 이상할 정도로 저는 그렇게 내다보기 너무 흐름이 좋아요.
그 정도로 막강하잖아요.
예, 뭐 이 각 포지션에 빈틈이 없고 더군다나 양효진 선수 얘기를 안 할 수 없는 게 양효진 선수가 지금 전 경기에 한 경기도 부진한 경기가 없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중앙에 이다현 선수까지 지금 아주 그 센터로서의 그 역할을 너무 잘해주고 있거든요. 현대건설은 지금 뭐 이제 13연승으로 구단 최다 연승 기록도 작성을 하면서 어떻게 매 게임 한 게임 졌잖아요.
예.
한 게임 진 것도 승점을 땄잖아요. 그리고 승률이 9할대라는 것은 정말 저는 이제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예. 오늘 이정철 위원께서 종일 양효진 선수를 칭찬하고 있는데요. 양효진 선수는 이 방송 혹시 보셨다면 전화 한 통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예.
제가 이제 그 올스타전 하면서 그 약속을 했잖아요.
<laughs> 네. 어떤 약속하셨어요?
뭐 김희진 선수나 박정아 선수한테 모든 선수에 대해서 정말 좋은 플레이를 하면은 칭찬을 아끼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좀 부족된 부분은 짚어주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오. 네. 아, 달라지셨습니다. 예. 자, 뭐 이렇게 현대건설이 일단 독주를 하면서 우승 경쟁보다는 여자부 최초로 이 준 플레이오프가 열리느냐 열리지 않느냐 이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 지금 현재 KGC 인삼공사에게는 마법이 필요할 때입니다.
필요하죠.
필요하죠.
정말 마법이 정말로 필요하다는 그런 적절한 지금 표현이시고요. 애초에 1라운드 때만 해도 잘 나갔잖아요.
아우, 잘 나갔죠.
그런데 사실은 이제 너무 지금 이 승점이 필요한 시점인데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 지금 첫 경기를 실패를 봤어요.
물론 이제 하위권 팀들하고 지금 3연전이 있는 가운데 한 경기는 지금 어떻게 보면 실패를 본 입장이고 나머지 두 경기에서 승점을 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KGC 인삼공사는 빨리 정비가 돼서 연승을 해야 돼요. 그래야 조금 봄배구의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예. 자, 뭐 KGC 인삼공사의 남은 시즌 어떤 이 상황이 나올지 한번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자, 뭐 한 시즌 농사가 결정되게 된 5, 6라운드 뭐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실 텐데요. 끝까지 한번 응원해 주시고요. 주간 배구도 여러분들의 플레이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응원과 함께 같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